집회서, 집회서의 말씀입니다. 부드러운 말씨는 친구들을 많게 하고 우아한 말은 정중한 인사를 많이 받게 한다. 너와 화목하게 지내는 친구들을 많이 만들되 좋은 자는 천명 가운데 하나만을 골라라. 친구를 얻으려거든 시험해보고 어때? 서둘러 그를 신뢰하지 마라. 제 좋을 때에만 친구가 되는 이가 있는데 그는 네 고난의 날에 함께 있어주지 않으리라. 원수로 변하는 친구도 있으니 그는 너희 수치스러운 말다툼을 폭로하리라. 식탁에 친교나 즐기는 친구도 있으니 그는 네 고난의 날에 함께 있어주지 않으리라. 그는 네가 잘 될 때에는 너 자신인 양 행세하고 네 종들에게 마구 명령해 대리라. 그러나 네가 비천하게 되면 그는 너를 배반하고 네 앞에서 자취를 감추리라. 원수들을 멀리하고 친구들을 조심하여라. 성실한 친구는 든든한 피난처로서 그를 얻으면 보물을 얻는 셈이다. 성실한 친구는 값으로 따질 수 없으니 어떤 저울로도 그의 가치를 달 수 없다. 성실한 친구는 생명을 살리는 명약이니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을 그런 친구를 얻으리라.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자신의 우정을 바르게 키워나가니 이웃도 그의 본을 따라 그대로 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주님, 당신은 찬미 받으소서. 저에게 당신 규범 가르치소서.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당신 규범을 기꺼이 지키며 당신 말씀을 잊지 않으리이다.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제 눈을 열어주소서. 당신의 놀라운 가르침 바라보리이다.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당신 규정의 길을 깨우쳐 주소서. 당신의 기적을 묵상하리오리이다.
주님, 당신 계명의 걷게 하소서.
저를 깨우치소서. 당신 가르침을 따르고 마음을 다하여 지키오리다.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저는 이 길을 좋아하나이다.
주님, 당신 계명의 길을 걷게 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당신 말씀은 진리이시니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해 주소서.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 지방과 요르단 건너편으로 가셨다. 그러자 군중이 다시 그분께 모여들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늘 하시던 대로 다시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런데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시니 그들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은 모세를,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 이르셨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창조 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집에 들어갔을 때 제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다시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다. 또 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 탕수육에, 탕수육 먹을 때의 방법, 찍먹이냐 부먹이냐. 감자, 삶은 감자를 먹을 때 소금을 찍어서 먹느냐, 설탕을 찍어서 먹느냐. 이 차이를 사람들은 성격 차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과연 그런가? 예, 많은 경우에 이혼 사유의 첫 번째 사유가 성격, 성, 성격 차이라고. 예. 근데 이제 우리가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다. 여기에는 이 결혼이라는 것에 대해서 둘이 성격이 맞으면 또는 마음이 맞으면 결혼하는 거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다. 굉장히 인간적인, 그게 굉장히 타당한, 타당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놓치고 있는 부분은 뭐냐? 결혼을 하느님께서 맺어주시는 것이라고 여기지 않는 것. 더 이상 하느님께서 맺어주시는 것이라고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쉽게 갈라선다. 우리는 가톨릭에서 가르칠 때 혼인은 하느님께서 맺어주시는 것이라고 믿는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을 수 없다. 천주교는 그래서 한 번 결혼하는 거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거야. 한 번이야, 한 번. 네, 그런데 이제 조건이 있어요. 이 결혼은 한 번 하는 건데 조건. 사별하면 또 할 수 있어. 그 이제 전제 조건이 죽음이 갈라놓지 않는 한이에요. 죽음이 갈라놓으면 그건 뭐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또 할 수 있다. 네, 여러 번 하는 사람들은 여러 번 죽여야 돼. <laughs> 네, 이제 이 혼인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아예 창조 때부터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창조 때부터 애초에 하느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만들고 이 둘이 한 몸이 되었다라고 될 것이라 여기 말씀하시는 것은 하느님께서 그 가정 안에, 그 부부 안에 함께 계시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그래서 우리는 결혼을 둘이 좋아서 하는 것만이라고 여기지 않는다.
그럴 때 이 결혼에 대한 거룩함, 신성함 이러한 부분들이 성립될 수 있다. 둘이 눈 맞아가지고 그냥 좋아, 좋다 이러고 사는 것은 사람들 인간적인 그런 결혼 부분, 이제 사회에서 이야기하는 결혼이라고 볼 수 있지만 이 교회에서 가톨릭이 천주교가 이야기하는 결혼은 훨씬 더 그, 어, 근원을 하느님께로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신성하고 거룩한 것이 될 수 있다. 네, 전화 받으세요. 네, 이제 그래서 이 결혼에 대한 네, 받으시라니까. 네, 받으셔도 됩니다. 미사 중이라고 알려주세요. 어, 혼인, 혼인에 대한 이 거룩한 부분들을 우리가 일상 안에서 놓치고 있는 부분이 혹시 있다면 우리의 부부 사이에 대한 부분도 주님께서 우리 가정 안에 또 우리 부부 사이 안에 부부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 세상 안에서 살, 살면서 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어떤 다른 점, 특이한 점, 특별한 점을 드러내는 표징이 될 수도 있지 않겠냐. 예수님은 이 모세의 율법에 대한 얘기를 말씀하시면서 너희의 마음이 완고해서, 완고. 네, 완고하면 굳어서 더 이상 새로운 것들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는 하느님이 거기 계시다는 것, 그 가정 안에 그 부부와 함께 하느님이 계시지, 계시다는 것을 알아볼 수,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라고 이렇게 보면 맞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들도 이 혼인에 대한 부분들 생각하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늘 제가 이제 혼, 그 결혼, 어, 장, 아니, 뭐지, <laughs> 혼, 혼배미사 때, 혼배미사 강론할 때 늘 둘이 눈 맞아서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주님께서 맺어주시는 것이라고. 늘 가정에 싫을 때, 또 미워질 때, 부부싸움 할 때, 그럼에도 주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부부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이제 말하곤 합니다. 네, 우리가 결혼 생활하면서 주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늘 염두에 둔다면 우리 가정도 또 우리 부부 사이도 늘 그렇게 거룩한 또 부부 또 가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우리 가정이, 우리 부부 사이가 그렇게 주님과 함께함, 그래서 거룩한 가정이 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